다음 직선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였더니만 이 원에 접한답니다. 자, 여전히 마찬가지로 원에 접한다라는 문제가 나오면 원과 직선이 접하면 선생님 항상 얘기하지만 뭐야? 원의 중심에서부터 해가지고 직선까지 거리가 결국 뭐랑 같아지는 거야? 반지름하고 같아지는 거잖아. 자, 그러니까 요 주어진 원의 중심이 지금 4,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이 2인데, 그렇죠? 이 주어진 원을 원점에 대칭 이동한 그 직선을, 이 주어진 직선을 원점에 대칭 이동한 직선을 구해야 되겠죠. 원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죠? x, y 둘 다 부호 반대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요 주어진 직선을 원점 대칭 이동한 직선은 3, 여기 적어버릴까 그냥 3 마이너스 x, x 자리에 그럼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이너스 4y가 되는 거죠. 원점 대칭 이동 x, y 둘 다 부호 반대입니다. 요 놈이에요. 요 놈. 맞지? 요 직선하고 중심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하고 같다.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. 즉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4, 마이너스 1이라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인데 그냥 해도 되고 여러분들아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가지고 3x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 요게 지금 주어진 직선이죠. 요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얼마죠? 2가 되나? 랑 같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겠네요. 절대값분의 루트분의 절대값이 될 것이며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9 더하기 16에서 25가 될 것이고 x자리에 4가 들어가면 12, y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가면 마사가 되고 이렇게 됩니다. 요 놈이 거리 2가 된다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. 절대값에 8-a가 되죠. 절대값 꼭 신경 쓰도록 하고 는 걸로 고치면 요 분모가 5인데 곱하면 10이 될 것이며 8-a 값은 10이 되거나 한 번은 절대값 없애주면 8-a 값이 마이너스 10이 되거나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래서 a 값은 얼마야? 18이 되거나 a는 얼마야? 따라서 a는 18이 되죠. 18. 여기 18. 또는 a 값은 마이너스가 되겠네. 그 a 값들을 더하라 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답은 16, 5번에 있는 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